우리가 아는 콜럼버스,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면 어떨까요? 사실 그건 이야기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오늘 그의 여정에 숨겨진 아주 놀라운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야기는 스페인의 한 대성당에서 시작됩니다. 여기 콜럼버스의 무덤이 있는데요. 좀 이상합니다. 보통 무덤처럼 땅에 있는 게 아니라 네 명의 왕 동상이 관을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 왕들이 한 사람의 관을 들고 있는 걸까요? 이 왕들은 바로 카스티야, 아라곤, 레온, 나바라, 당시 스페인을 대표하는 왕들입니다. 한 나라의 왕들이 한 개인의 관을 메고 있다? 이건 정말 상상하기 힘든 엄청난 영광이죠. 바로 이 장면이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콜럼버스 이야기 너머에 무언가 거대한 비밀이 숨어 있다는 강력한 암시입니다.
그럼 그 비밀을 파헤치기 전에 먼저 우리 모두가 안다고 생각하는 그 공식적인 이야기부터 한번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볼까요? 우리가 아는 콜럼버스는 이탈리아 제노바 출신의 평범한 상인이었죠. 처음에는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했고 집도 가난했어요. 그저 가난에서 벗어나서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다는 열망 하나로 바다에 나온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요. 이 위대한 대항해 시대가 사실은 아주 사소한 것, 바로 후추 때문에 시작됐다는 겁니다. 당시 유럽 사람들은 이 후추에 거의 미쳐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런데 유일한 교역로였던 실크로드를 오스만 제국이 딱 막아버리고 어마어마한 세금을 물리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 어떻게 됐겠어요? 후추 가격이 그야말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쟁국이었던 포르투갈은 아프리카를 빙 돌아가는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면서 저만치 앞서 나가고 있었습니다. 스페인 입장에서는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어떻게든 인도로 가는 우리만의 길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바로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콜럼버스라는 한 남자가 나타납니다. 당시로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어찌 보면 미친 소리 같은 제안을 들고서 말이죠. 바로 동쪽으로 가려면 서쪽으로 끝까지 가라는 거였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이 모든 후추와 황금을 향한 여정이 사실은 훨씬 더 기이하고 거대한 비밀을 감추기 위한 일종의 위장이었다면 어떨까요? 이게 바로 콜럼버스의 두 얼굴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상인 콜럼버스와 역사 속에 거의 숨겨져 있던 신비주의자 콜럼버스. 그의 진짜 목표는 돈이 아니라 예언의 실현이었고, 동기는 향신료가 아니라 신이 내린 임무였다는 거죠.
콜럼버스는 정식 교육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스스로 글을 깨우치고 닥치는 대로 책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히려 문제였죠. 올바른 지침 없이 혼자서 온갖 책들을 접하다 보니까 점점 더 주류에서 벗어난 신념, 그러니까 신비주의나 점성술 같은 세계에 깊이 빠져들게 된 겁니다.
그렇게 점성술에 심취하던 그는 마침내 충격적인 결론에 이릅니다. 앞으로 백 년 안에 최후의 심판이 올 것이다. 그리고 그 심판의 날을 위해 세상을 준비시키는 것이 바로 나에게 주어진 신성한 임무다 라고 믿게 된 거죠.
자, 이 믿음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아주 구체적이고 거대한 계획으로 이어집니다. 이건 단순히 나는 신의 사자다 하는 믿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의 계획의 핵심은 마지막 성전을 치르기 위한 자금을 마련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 사 단계 예언 계획입니다. 첫째, 서쪽으로 계속 항해해서 신화 속에 나오는 황금의 섬, 지팡구, 즉 일본을 찾는다. 둘째, 그곳에 있다고 믿었던 에덴 동산을 찾아낸다. 셋째, 에덴 동산 옆에 있다는 전설의 황금광산을 손에 넣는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그 어마어마한 황금으로 오스만 제국을 무너뜨릴 최후의 십자군 전쟁을 일으킨다. 정말 엄청난 계획이죠? 당연히 콜럼버스가 이런 터무니없는 계획을 들고 여러 왕들을 찾아갔을 때 반응이 어땠을까요? 다들 그를 그냥 미친 사람 취급했습니다. 에덴 동산, 예언, 다 헛소리라고 생각했죠. 몇 년 동안 아무도 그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 스페인의 이사벨 여왕만이 그의 제안에 귀를 기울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왕 역시 절박했기 때문입니다. 막 끝난 전쟁 때문에 나라는 빚더미에 앉았고 경쟁국 포르투갈은 계속 앞서 나가고 있었으니까요. 말 그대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의 미친 계획에 마지막 기대를 걸어보기로 한 겁니다.
자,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후원을 얻어냈습니다. 이제 진짜 항해가 시작되는데요. 이 여정은 우리가 영화나 책에서 보는 낭만적인 모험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훨씬 더 절박하고 끔찍하게 위험한 항해였죠. 생각해보세요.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미지의 바다를 건너는 탐험인데 그에게 주어진 건 거대한 함대가 아니었습니다. 고작 배 세 척, 그것도 산타마리아호를 빼면 아주 작은 그런 긴 여정을 버틸 수 있을까 의심스러운 배들이 전부였어요. 그럼 선원들은 어땠을까요? 용감한 모험가들이 자원했을까요? 천만에요. 아무도 이 죽음의 항해에 나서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선원들 대부분은 사형수들이었습니다. 살아 돌아오기만 하면 모든 죄를 사면해주겠다는 조건을 걸고 배에 태운 흉악범들이었죠.
출항 초기에는 희망에 부풀었겠죠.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 한 달이 지나도 보이는 건 끝없는 수평선뿐이었습니다. 선원들 사이에서는 지구가 평평해서 언젠가 낭떠러지로 떨어진다는 공포, 바다 괴물에 대한 흉흉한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콜럼버스의 모든 예측은 빗나갔고 마침내 아홉 번째 주 선원들의 공포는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반란이 일어난 거죠.
반란을 일으킨 선원들에게 붙잡힌 콜럼버스는 그야말로 죽음의 문턱에 섰습니다.
선원들이 그를 당장 바다에 던져버릴지 말지 옥신각신하는 그 순간 그는 필사적으로 애원했습니다. 제발 단 삼 일만, 삼 일만 더 시간을 달라고요. 그리고 정말 영화처럼 약속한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저 멀리서 갈매기 한 마리가 보인 거예요. 갈매기가 있다는 건 단 하나를 의미하죠. 육지가, 육지가 바로 근처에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콜럼버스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대로 단순히 부와 명예를 쫓던 탐욕스러운 탐험가였을까요? 아니면 세상을 구원하겠다는 신성한 임무를 띤 성스러운 전사였을까요? 어쩌면 진실은 그 둘 사이, 우리가 아는 이야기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놀라운 곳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세상을 바꾼 이 위대한 항해는 우리가 한 번도 배우지 못했던 거대한 비밀에서 시작되었습니다.